안녕하세요. 영재교육을 희망하는 학생과 학부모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광주광역시 창의융합교육원 영재교육원 초등 수학과학 융합영역, 초등 발명영역 학생 GED 지원서 접수 기한은 시월 십오일 화요일부터 시월 이십이일 화요일까지입니다. 학생 GED 지원서 오류 확인 및 정정 기한은 시월 이십삼일 수요일부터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까지이며, 오류로 인한 불이익은 신청 학생 본인 책임임을 강조하여 말씀드립니다. GED 시스템 활용 연수를 시작하기에 앞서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영재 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간단한 안내가 있겠습니다. 초등 수학과학 융합 영역입니다. 지원할 수 있는 거점 학교는 수학과학 아홉 개 학교, 융합 두 개 학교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육 학년 학생의 경우 지원 가능한 중등 수학과학 융합 영역입니다. 중등의 경우 수업은 광주 창의융합교육원에서 이루어집니다. 초등 발명 영역의 경우 광주 우산초, 광주 광촌초등학교에서 주중에 이루어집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육 학년 학생의 경우 중등 발명 영역도 다음과 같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특별 전형에 대한 설명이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영재교육기관 수료 예정 학생과 사회통합 전형 학생의 경우 단위 학교 학년별 최대 추천 배정 인원에 상관없이 별도로 추천할 수 있습니다. 영재교육기관 수료 예정 학생이란 이천이십사 학년도 열한 개 거점학교 수학, 과학, 융합 영역 수료 예정자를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대학영재, 타시도 영재, 발명영재, 에이아이 정보, 예술, 키움 영재는 제외됩니다.
단, 이천이십오 학년도 발명영재에 지원하는 학생의 경우 이천이십사 학년도 발명영재 수료 예정자라면 수료 예정자 특별 추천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사회통합 전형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재학하고 있는 학교마다의 사회통합 전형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재학하고 있는 학교의 사회통합 전형 기준을 학교 안내장 또는 홈페이지를 통해 꼭 확인하시고 해당되는 학생의 경우 사회통합 전형임을 증빙할 수 있는 증빙 서류와 함께 영재교육 지원서를 담임 선생님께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안내해드리는 순서에 따라 쉽고 편리한 온라인 지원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이때 꼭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하세요. 포털에서 영재교육 종합 데이터베이스 또는 지이디를 검색합니다. 지이디에 처음 오신 분은 회원 가입을 합니다. 이미 아이디가 있는 학생은 꼭 이전 아이디를 사용하세요. 학생의 아이디를 매번 새로 만들어야 하나요? 절대 안 됩니다. 꼭 이전에 사용한 아이디를 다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의 아이디가 이전과 다를 경우 발달 기록부 연동이 안 됩니다. 학부모 이름으로 가입하고 지원해도 되나요? 절대 안 됩니다. 지원자 이름이 학부모님이 되어 지원이 무효가 됩니다. 회원가입을 잘못하신 경우 새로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세요. 아이디 비밀번호를 잊어버리셨나요? 아이디 비밀번호 찾기를 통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학생 아이디로 로그인합니다. 선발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영재 지원 학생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지원서 작성을 클릭합니다.
일 단계 지원학생 정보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 이메일이나 휴대폰이 없는 경우 보호자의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를 넣어주세요. 모두 다 작성되었다면 다음 단계를 누릅니다. 이 단계 보호자 정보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의 보호자 정보를 모두 입력해 주세요. 다 작성하셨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을 클릭하여 현재 재학 중인 소속 학교를 선택해 주세요. 반드시 이천이십사 년 현재 재학 중인 소속 학교와 학년 반을 입력해 주세요. 반 이름은 한글도 가능합니다. 네 번째, 사진을 등록해 주세요. 모자나 선글라스, 이모티콘, 손으로 얼굴을 가린 사진은 잘못된 사진입니다. 올바른 사진으로 사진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진은 지원 완료 후에도 나의 지원 보기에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지원 과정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연도에 따른 학생 학년을 클릭한 후 검색을 누르면 학생이 지원할 수 있는 지원 과정이 나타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수과학 영역의 경우는 아홉 개의 거점학교, 융합, 발명의 경우 두 개의 거점학교별로 모집 과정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 중에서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거점학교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지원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선발 요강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집 요강을 꼭 다운받아 확인해 주세요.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기관명과 과정명이 맞는지, 영역이 맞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맞다면 다음 단계를 클릭합니다. 칠 단계 검사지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작성해야 되는 검사지는 캐디 창의적 인성검사 학생용 한 가지입니다. 검사지 작성을 클릭하고 모든 검사지를 작성하세요.
문항에 따라 매우 아니다, 아니다, 그렇다, 매우 그렇다 해당되는 항목에 클릭한 후 모두 다 작성이 되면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장이 완료된 경우 다음 단계를 클릭합니다. 지원 유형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형 유형은 일반 전형, 사회통합 전형, 학교 밖 청소년 일반 전형, 학교 밖 청소년 사회통합 전형 총 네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전형 유형의 경우 내가 사회통합 전형에 속하는 학생의 경우 반드시 사회통합 전형으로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회통합 전형이 아닌 경우 일반 전형에 속합니다. 지원 자격 역시 일반 추천과 이천이십사 학년도 영재교육 수료 예정자, 특별 추천으로 나뉘어집니다. 지원 유형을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나에게 맞는 전형을 선택하셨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정보 제공을 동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장 및 지원 버튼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해 주신 온라인 지원서가 완료되었습니다. 사진을 등록하지 않은 학생은 나의 지원 보기에서 꼭 사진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지를 작성하지 않은 학생은 나의 지원 보기에서 꼭 선생님의 추천 전에 검사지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작성되었다면 지원서를 출력하여 나를 추천해 주실 담임 선생님께 제출하고 추천을 부탁드리세요. 영재교육 지원서를 잘 작성하였나요? 지금부터는 내가 지원한 영재교육 지원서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지원 보기를 클릭합니다. 지원 기관과 지원 과정을 확인합니다. 선발, 영재 지원, 나의 지원 상황 보기, 지원 내, 내용 보기를 통해서 나의 기본 정보가 잘 들어갔는지, 학생 검사지가 모두 작성 완료되었는지, 나의 지원 유형이 맞게 정확하게 선택되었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잘못 선택된 경우 전형 유형 또는 지원 자격, 다음과 같은 내용을 변경하여 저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형 단계를 통해 지금 내가 어떤 단계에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형 단계가 추천인 없음의 경우는 아직 추천인이 없는 경우입니다. 전형 단계가 추천서 작성 중으로 바뀌면 담임 선생님께서 추천서를 작성하고 계신 상태입니다. 전형 단계가 추천 완료가 된 경우 선생님께서 추천을 완료하신 상태입니다. 전형 단계 내용이 학교 심사 통과, 기관 심사 일 단계 심사 중으로 바뀌면 학교 추천을 받은 경우입니다. 이때 기관 심사를 위해 수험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수험표는 그림의 선정심사위원회에서만 출력됩니다. 수험번호는 시험을 보기 일, 이 일 전에 발급됩니다. 수험번호가 없으면 무효이므로 꼭 수험번호가 나온 후 수험표를 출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험표는 컬러가 아니어도 무관합니다. 이상으로 교사 추천 선발 시스템 GED 학생 지원에 대한 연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